오늘 아주 완벽하게 빈틈없이 남김없이 다 죽였습니다. 아, 구인인데 어, 삼 열을 빼시고 레일 연장과 그 다음에 어, 삼 열, 사 열 차박 시트를 하셨어요. 스타리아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어, 스타렉스도 저희가 많은 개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회전 같은 거. 자, 여러분에게 소중한 정보를 드리는 카벤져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조금 몇 차종이 들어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영상 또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먼저 소개해 드릴 영상은 어, 카니발 어, 크롬 죽이기 블랙팩이라고 하죠. 어, 이 작업을 했는데 어, 지금 뭐 그동안에도 이제 그동안에도 몇 번 소개해 드렸지만 오늘은 어, 조금 다르게 어, 요렇게 그릴 상단뿐만 아니라 하단 그릴까지 이렇게 크롬 죽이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예, 여기 고객님께서는 어, 크롬과 실버, 은색이라면 아주 치를 떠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주 완벽하게 빈틈없이 남김없이 다 죽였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시죠. 자, 일단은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위아래에 죽이셨고, 여기 라인도 죽이셨고, 여기 뭐 여기 또 어, 지금 에어댐까지 에이지 body kit을 이렇게 작업을 하셨고요. 예, 이렇게 해서 빈틈없이 죽여드렸고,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휠, 휠도 저희가 어, 블랙으로 도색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roof rack, 그 다음에 캐치, 아, 그 다음에 어, 가니쉬 있는데 이렇게 이 부분도 해드렸고요. 그래서 그리고 요 C필러까지 예, 옆에도 완벽하게 죽여드렸고요. 자, 뒤로 가시면 자, 뒤쪽에도 이렇게 C필러로 이어진 이 라인까지 죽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레터링도 바꾸셨고요. 그 다음에 자, 보시면 뒤태가 굉장히 이쁘죠? 예, 그 머플러 팁과 그 다음에 에이지 body kit까지 하고 크롬까지 완벽히 죽였어요. 뒤태가 보시면 굉장히 좀 어, 멋지실 거예요. 예, 그리고 빌스콘티도 이렇게 하셨고요. 자, 이렇게 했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어, 모든 크롬과 은색 부분을 다 죽인 완벽한 블랙팩 크롬 주기, 예, 작업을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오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 칠 인, 아, 구 인인데 어, 삼 열을 빼시고 레일 연장과 그 다음에 어, 삼 열, 사 열 차박 시트를 하셨어요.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론 이제 요트 바닥도 진행을 하셨고요. 그래서 보시면, 아이고. 자, 이렇게 어, 백팔십 도 어, 제껴지는 차박형 어, 리클라이닝 평탄화, 예, 이렇게 완벽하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자, 여기 두 번째 작업이시고요. 자, 여러분께 지금 어, 구인승 삼 열 탈착하고 레일 개조하고 차박 시트에서 회전을 했을 때 어, 어떻게 이렇게 구성이 되고 어, 차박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정확히 이렇게 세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열을 회전했고요. 자, 그랬을 때 길이가 어느 정도 나오시는지, 자, 이렇게 한번 제가 아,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야, 이렇게 누우니까 길이가 어마어마하죠? 공간이 어마어마 길, 길거든요. 아무리 키가 크신 분들, 자, 이 농구 선수가 여기 누워도 길이가 나올 정도의 그런, 어, 공간이 연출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인승, 여러분들 구인승 가지신 분들은, 어, 이렇게 삼 열을 탈착하시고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어, 완벽한 차박을, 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 관심 있으신 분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세 번째 작업은 스타리아 회전이에요. 어, 스타리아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어, 스타렉스도 저희가 많은 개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회전 같은 거 일 열, 이 열, 어, 운전석, 주석 모두 회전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어, 지금 회전하는 거 제가 일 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요게 사실은 이 사이드 때문에, 어, 조금 이제 돌리기가 조금 불편하시긴 하세요. 그런데 자, 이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음, 이렇게 해서 이 등을 제껴 주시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뒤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완전히 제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네, 돌릴 수가 있어요. 자, 자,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자, 이거 돌리실 때는 이 핸들을 완전히 위로 올려주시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꼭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회전이 돼서 어, 마주 보면서 우리 식사하시고 차 마시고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어, 변신이 됩니다. 이 캠퍼 차량 어, 차박하기 참 좋은 차신데 요거까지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어, 너무 좋은 공간 연출이 되시거든요. 자, 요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라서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예. 자, 자, 요렇게. 자, 예. 공간이 굉장히 넓죠. 예, 요런 공간을 아, 활용도 있게 쓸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스타렉스 어, 회전, 어, 일렬 회전 작업을 보여드리는데요. 자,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